여러분, 이거 딱 1분만 하면 10년 어려질 수 있어요. 하루에 딱 1분만 하면 10년 전 얼굴 보실 수 있으니까요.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. 그럼 한번 보실까요? 고고! 시청자 여러분, 미인님들 안녕하세요. 미소제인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이거는 저 혼자 살짝 하고 있었던 방법인데 집에서 이 손만 있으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. 딱 1분만 하면 정말 10년 전 내 얼굴을 보실 수가 있다니까요. 딱 3일에서 일주일 정도 딱 해보고 정말 10년 전 얼굴, 내 얼굴이 안 보인다. 그럼 저 찾아오시면 돼요. 제가 그 정도로 장담하면서 알려드리는 방법이니까요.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. 그럼 한번 보실게요. 먼저 아침에 우리가 딱 일어나잖아요. 그래서 세안을 하고 스킨이나 미스트 이렇게 쫙 뿌려주고요. 그 다음 우리가 이런 세럼이나 이런 기초 제품 쫙 이렇게 해서 쫙 발라준 다음에, 그리고 비타민 E 세럼 이런 거 저녁에 바르잖아요. 아침, 저녁 다 상관없어요. 그래서 또 쫙 이렇게 일단 이 피부에 마찰이 있을 때 자극이 없도록 기초 제품을 보습력 있게 이렇게 쫙 바르잖아요. 그리고 이런 페이스 오일 같은 것도 쫙 이렇게 해서 발라주고, 그리고 우리가 기초 제품 바를 때 목에 주름 어떻게 해요? 이렇게 하는데 제가 정말 효과를 본 방법은요, 얼굴 바를 때 목은 무시하면 안 돼요. 목을 너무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는데 목은 그냥 피하고 안 바르시는데 목도 똑같이 얼굴에 발라주고 한번 목을 보세요. 확실히 주름이 덜해요. 그리고 제가 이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목주름도 굉장히 많이 완화되었거든요. 그래서 쫙 이렇게 다 발라준 다음에 딱 1분 하는 3단계 방법은, 첫 번째는 이 귀 밑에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을 딱 잡아줘요. 잡아준 다음에 이 손을 우리가 이렇게 딱 하트 이렇게 한 다음에 딱 이 손을 넣어요. 그런 다음에 톡 튀어나온 이 부분이 아니라 이 살 부분 있잖아요. 이 매끈한 부분, 이 부분을 이렇게 딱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쫙 내려줘요. 귀 밑에서부터 이 쇄골뼈까지 닿는 이 부분이 머리 부분에 올라가는 모든 혈류 그리고 림프선이 있거든요. 여기를 쫙 이렇게 당겨준 다음에 이 쇄골뼈에서 한번 이렇게 딱 당겨줘요. 그러면 뭔가 시원한 느낌이 들 거예요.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하루 종일 잠자면서도 이렇게 많이 웅크리고 근육들도 뭉쳐있기 때문에 이렇게 쫙 한번 펴주면 굉장히 시원해요. 이런 거 단 1초도 안 걸리잖아요. 쫙 한번 풀어준 다음에 이 림프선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이 결대로 이 살 부분을 이렇게 싹싹 문질러줘요. 약 10회 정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이 귀 밑에는 그대로 잡고서 이 귀 밑에서부터 이 턱까지 있잖아요. 이 부분도 이 살 부분 맞닿은 부분에 이렇게 문질러주는 거예요. 그대로.
턱선을 밀어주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한 다음에 반대편도 딱 귀 밑을 손을 딱 댄 다음에 그 다음 이 선 부분에 주먹을 그대로 쥔 다음에 이 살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을 마찰을 최대한 적게 해서 이 림프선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해서 당겨줘요. 그런 다음에 이 턱선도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2단계는 측두근이라고 하잖아요. 이 부분을 딱 이렇게 잡아요. 측두근을 이 앞부분을 이렇게 딱 잡은 다음에 이 광대뼈 있잖아요. 광대뼈가 있으면 이 부분부터 위로 아까 똑같은 이 손마디와 마디 사이 살 부분을 이렇게 딱 대고서 광대뼈에서 이 측두근 방향으로 사선으로 쫙 밀어주듯이 이렇게 10번을 딱 밀어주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렇게 한 다음에 이 눈썹 있는 부분 있잖아요. 눈썹 부분도 여기서부터 눈꼬리에서부터 측두근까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반대편도 이 측두근에 손을 딱 대고서 이 광대뼈에서 사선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이 눈꼬리에서 측두근으로 있는 이쪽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부터 턱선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잖아요. 마지막 3단계, 마지막 단계는 이 손을 이 이마 쪽에서 위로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. 당긴 다음에 이 위에 눈썹 위에 부분 있잖아요. 이 똑같이 이 손 부분을 위로 올려줘요. 끌어올려듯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 다음에 반대편도 눈썹 위에서부터 머리까지 쫙 밀어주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하면 3단계 끝이에요. 그래서 이 목 림프선의 혈류를 뚫어주고 또 얼굴 라인을 말끔하게 턱선을 정리해주고 그리고 볼에서부터 측두근까지 있는 얼굴 부분까지 쫙 밀어주고요. 그 다음 이마 부분에 있는 부분, 이 부분도 리프팅을 하면서 쫙 올려주기 때문에 먼저 영상을 찍기 전에 딱 사진을 먼저 딱 보고 그 다음에 이걸 한 다음에 내 얼굴을 딱 보세요. 끝난 다음에. 그러면 정말 얼굴 변화가 순간적으로 딱 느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3일 정도 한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저를 알아봐요. 그래서 멈출 수가 없어요. 매일매일 할 수밖에 없고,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이 측면 쪽의 얼굴들이 내려앉고 앞으로 쏠리면서 처져 보이잖아요. 근데 그런 게 깔끔하게 정리되면서 인상도 굉장히 산뜻해지고 10년 전 내 얼굴 라인이 드러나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즉석에서 정말 주름 펴지고 얼굴도 리프팅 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하루에 1분 3단계로 바로 일사천리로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요. 저장해 두시고 또 주변 분들도 같이 공유하셔서 그리고 같이 할 수 있도록 하면 훨씬 좋겠죠. 초간단하게 집에서 손으로 할 수 있는 이 방법 여러분들 꼭 저장해 두시고요. 그리고 다음번에는 정말 잠결에 <laughs> 하는 시술 리프팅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들 사랑해요.